칠 일차입니다. 그라우트를 하는 날입니다. 그라우트를 하시기 전에는 타일의 표면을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합니다. 그라우트와 동시에 저는 캐비넷 위에 들어갈 크라운 몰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크라운 몰딩을 설치하고 나면 그라우트 할 때 걸릴 수가 있어서 설치하지는 않고 만들어 놓기만 합니다. 그라우트 하시기 전에 타일의 표면을 깨끗하게 닦고 타일과 타일 사이에 접착제가 튀어나온 부분이 없는지 잘 보시고 있다면 긁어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도 prep이 정말 중요한 이유는 아무리 타일을 예쁘게 잘 붙여놔도 그라우트가 지저분하면 새 것 같은 느낌이 들지가 않습니다. 또한 그라우트 작업을 하시기 전 그라우트가 주변에 묻지 않도록 trim과 countertop, 벽, 천장 등 미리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뒤에 운이 하고 있는 작업은 원래 캐비넷이 있었던 자리에 파인 타일을 다른 타일로 메꿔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종의 바닥을 패치하는 건데 이곳에 냉장고를 놓으실 거라고 높이만 맞춰달라고 하셨습니다. 저도 크라운 몰딩이 끝나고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는 작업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주변을 정리한 뒤 그라우트를 섞기 시작합니다. 지금 션 아저씨가 섞고 있는 게 바로 그라우트입니다. 이제 타일 위에 발라주기 시작합니다. 그라우트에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어떤 그라우트들은 굉장히 빨리 굳어서 빨리 작업해야 하므로 꼭 설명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마페이사의 울트라 컬러 제품이 빨리 굳어서 많은 사람들의 타일 잡을 망치는 걸로 유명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sealer를 사용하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좋은데 일반인들이 모르고 사용했다가 빨리 닦지 않아가지고 굳어서 타일을 다 깨부셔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라우트 작업 후에는 그라우트를 바르신 타일을 계속해서 닦아주실수록 예쁘게 나옵니다. 닦고 나면 깨끗해 보여도 물이 마르면서 다시 haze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닦아주어야 합니다. 그라우트 작업이 끝나고 운과 아리아나는 toe kick과 baseboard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남은 페인트 touch-up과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거의 마무리된 것 같지만 아마 하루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어떤 공사든 마지막 날은 널널하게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날 서두르게 되면은 놓치는 것도 많게 되고 제대로 마감이 되지 않는 것들이 많아서 여태까지 열심히 해온 노력들이 빛을 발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내일을 마지막 날로 잡고 오늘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끝내놔서 내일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마감할 수 있도록 미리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후드나 수도같이 작동하는지 확인해야 하는 것들은 전날 작업을 미리 해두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날 테스트했는데 안 되면 골치 아파집니다.
이렇게 지난주에 시작한 해밀턴 kitchen 작업도 마무리가 보입니다. 내일 어떻게 잘 마무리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